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팔월 이십육일 오후 여덟 시 오십칠 분입니다. 자, 이제 무상증자 종목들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사실 이 무상증자가 자, 세력들이 작전만 해주면 아, 수익을 아주 쉽게 올릴 수 있는 자, 한 방법이기도 합니다. 자, 이 무상증자 주식들에 대해서 기사를 보실 텐데요. 전부 그런 건 아닙니다. 무상증자 택한 코스닥 상장사들 하락장서 곤두박질, 권리락 효과도 제한적, 반등 못해. 그러니까 결국은 무상증자 종목을 들어갈 때 뭐 high risk high return일 수도 있습니다만은 자, 세력들이 이걸 만진다, 건든다. 아, 이 필에서 굉장히 <laughs> 중, 필이 중요합니다. 또 싸게 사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여기 기사를 쭉 읽어보시면요. 자, 무상증자 하락으로 제가 이렇게 검색을 한 거고요. 무상증자 부분도 자세히 나와 있고, 자, 여기 무상증자 택한 코스닥 상장사들 하락장서 곤두박질 요 부분도 나와 있습니다. 기사 내용은 읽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뭐 이런 회사들이 뭐 상황이 안 좋았다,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이제 스튜디오 삼익을 돌아볼 텐데요. 또 밴드 초과 스튜디오 삼익 공모가 만 팔천 원 확정. 자, 여기서 굉장히 웃긴 것은 온라인 홈퍼니싱 유통기업 스튜디오 삼익이 공모가를 밴드 상단보다 구 점 일 퍼센트가량 높은 가격에 공모가를 확정했다. 경쟁률은 천 대 일 육박했다. 야이씨, 천 대 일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런데 공모가가 만 팔천 원이기 때문에 자, 지금 현재 이 주가를 놓고 보면 아무도 이익 난 사람이 없습니다. 자, 스튜디오 삼익을 보게 되면 자, 이 회사는 일단 발행 주식이 적었기 때문에 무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았고, 주주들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보면 자, 최정생, 최정석 외 일 인 뭐 이십오 점 오구 퍼센트, 삼익 티디에프의 이 인 뭐 이십삼 퍼센트. 자, 지분은 굉장히 이제 많은 편입니다. 이 부분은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 가서 확인을 해봐야 되겠지만 지분율도 굉장히 높은 겁니다. 거기다가 회사가 굉장히 우호적입니다. 자, 칠월 이일 날 주식 소각을 결정합니다. 십칠만 주를 소각을 했는데요. 중요한 건 얘네들이 발행 주식이 없기 때문에 십칠만 주도 컸다는 얘기지. 그리고 또 소각을 합니다. 이십사만 주를 소각을 합니다. 자, 굉장히 우호적인 회사가 무상증자를 결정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면 한 주당 신주 배정 주식수는 두 주입니다. 일 대 이의 무상증자인 거고요. 자, 여기 보시면 굉장히 날짜를 짧게 잡았습니다. 신주 배정 기준일이 구월 구일인데요. 이렇게 되면 구월 구일이 이제 화요일인데요. 구월 오일까지 보유를 하고 계시면 무상증자 주식을 받는 겁니다. 자, 오늘이 이십육 일이니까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오 일, 육 일, 칠 일. 자, 일주일 정도 안에 이 부분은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으로 되는 겁니다. 자, 스튜디오 삼익의 현 주가를 보면 공모가 만 팔천 원보다 내려와 있기 때문에 이 주식을 가진 사람들은 전부 손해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영업이익이 줄긴 했지만, 자, 이십삼억이었던 영업이익이 십오억으로 줄긴 했지만 적자가 나는 회사도 아닙니다. 차트가 너무 멋있는데요, 여러분들. <laughs> 보이지도 않네. 어, 보이지도 않아. 자, 이제 이 부분에서 소설을 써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거래량들을 보면 만주가 안 돼. 만약에 세력이 들어왔다면 이 봉이 매집봉입니다. 거래가 팔십일만 주 정도 된 부분인 거고요. 상당히 많이 된 겁니다. 자, 팔십일만 주 거래가 됐고요. 자, 미역널기로 늘어뜨립니다. 쭉. 여기서 이제 질금질금 올렸지. 그럼 얘네들 평균 단가가 어느 정도냐 하면 지금 현재 세력이 매집을 했다 그러면 구천오백 원에서 만 원 사이로, 예, 이 단가가, 어, 현재 얘네들이 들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아니, 운전 잘못했으면 만 원일 수도 있는 거지. 자, 현재 이 차트는 여러분들께 늘상 말씀드리는 오선. 제가 수도 없이 말씀을 드렸지만 오선은 단기 수급선입니다, 여러분들. 만약에 이 친구가 단기 수급선을 지키고 내일 주가가 올라간다면 단기 수급선을 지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여러분들의 판단하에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미끄러진다. 그렇다면 요 정도 자리를 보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권리락과의 관계를, 권리락이 되고 나서 어, 주가를 애들이 띄워주면은 무조건 이익이야. 안 띄우는 경우도 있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주식쟁이기 때문에 얘네 움직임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분봉으로 세팅을 하게 되면 요런 그림이 나옵니다. 그러니 이 이분봉에서 라인을 찾는다 하더라도 요 자리, 요 자리는 일단은 걸려야 되는 자리인 거지. 음. 자, 현재는 죽도록 미끄러지고 요, 요런 형태를 유지했는데요. 예, 저는 일부 매수했습니다. 자, 왜냐하면 아니다 싶으면 던지는 손익비가 좋은 거지. 만약에 맞다라고 생각한다면 이익이 보장되는 거고, 지금 현재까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바꿔 얘기하면 무상증자를 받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사준다면 주가는 올라가는 거고, 안 산다면 못 올라가는 거겠지. 자, 결국은 이 부분에 대한 게임은 매수를 하신다면 얘가 오선 위에 자리를 해서 오선 위에서 매수를 할 건지 아니면 밀려서 눌림목에 매수를 할 건지에 대한 게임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정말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회원 한 분이 탈퇴를 하시면서 플래티넘 회원이 아닌 분들은 나가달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나가셨기 때문에 다른 회원분들한테 전달이 안 된 겁니다. 샀으면 그냥 날로 좀 먹는 거지. <laughs> 자, 이 부분은 작전기가 있는 종목이어서 그랬던 거고, 자, 주식하시는 모든 분들 화이팅 하시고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